이 시간에는 각 나라별 문화를 안내해 주실 가이드를 통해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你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관차오차오라고 합니다. 먼저 중국에서는 결혼과 배우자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게요. 과거에 중국은 육례라는 혼인 절차가 있었습니다. 납채, 문명, 납길, 납징, 청기, 친영을 육례라고 하는데 좀 복잡하죠? 하지만 요즘 중국의 결혼 문화는 과거에 달리 당사자의 혼인 결정권이 확대되면서 최근에는 계약 결혼이 유행하고 재산 관리, 가사 분담, 이혼 시 양육권 문제에 이르기까지 세세한 항목을 계약서로 작성하는 등의 문화가 생겼답니다. 여러분 혹시 중국 드라마에서 결혼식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중국 결혼식은 온통 붉은색인데요. 붉은색은 잡귀를 쫓고 부귀를 부른다고 생각하는 중국에서는 신랑 신부 모두 붉은색을 입는다고 해요. 그리고 신랑은 신부에게 홍바오를 준다고 하는데요. 이름도 특이한 홍바오가 대체 뭘까요? 홍바오는 일종의 축의금인데요. 역시나 붉은 봉투에 짝수의 액수로 돈을 담아 신부에게 건넨다고 합니다. 신랑이 신부 측에 복을 건넨다는 의미로 일종의 사랑의 표시라고 할 수 있겠죠. 결혼을 하면 더 이상 남이 아니죠? 가족이 되는 두 사람. 가족 문화를 알아볼게요. 전통 중국 사회에서는 가족이 사회의 중심이었다고 하네요. 가족은 개인의 사회생활을 위한 전략적 중심이었으며 생산과 소비를 함께하는 경제적 단위인 동시에 구성원의 생존과 사후의 행복을 보장해주는 종교적 단위였다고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정말 다양한 역할이 있었죠? 그러나 현재 중국의 가족은 훨씬 심플해졌답니다. 현대 중국의 가정은 과거와 달리 부부가 평등한 지위를 누리며 가사 노동을 분담하고 부인이 가정 경제권을 가지는 추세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 중국의 가족 유형을 보면 독신 가정, 핵심 가정, 주간 가정, 연합 가정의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점차 가정은 규모가 축소되고 노인 부부, 독신 단독 가구의 증가 등 다양한 가족 형태가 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답니다.
자, 이제는 중국 아이들이 어떠한 제도 아래 생활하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중국은 계획 생육, 산아 제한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는 아무래도 중국의 놀라운 인구수 때문이겠죠. 중국은 맞벌이 부부를 위해 영유아 자녀들은 기숙 유치원에서 생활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여 가족 내 육아 부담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 아빠와 엄마 모두 자식에 대한 남다른 사랑으로 특히나 양육에 있어 남성의 참여가 높다고 하네요. 그리고 생활 수준을 고려하지 않고 아이들에게 물심양면으로 많은 투자를 하는 점은 한국과도 다르지 않네요. 중국편의 마지막 집중 포인트. 위 글에서 알 수 있는 갈등 요인은 무엇인지 눈 크게 뜨고 읽어보세요.